꿈 있는 새는 교통 중심 도시 전주의 큰 꿈, 당신도
전주 시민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토론의 시간을 조정을 해주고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것 중에서 한 가지를 고르셔서 정책화 아이디어 제안까지 하시는 거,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화난 얼굴도 있고 우는 얼굴도 있고
가지면서 좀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청년들이 전주에서 모험하듯이 창업을 하고 그런 전주가 되었으면 생각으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전주의 대박을 기원하기 위해서 참가
잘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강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청년이 있고 싶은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주제로 두 가지 파트를 준비했는데요. 하나가 이제 청년들의 창업 이후 지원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제시를 했고, 두 번째가 문화 공간이 조금 더 활성화되어야 된다라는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전주청 말씀하셨고 생활
제가 와보니까 저보다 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주제도 다양하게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개성이 있고 그런 부분에 저도 많이 생각이 좀 튀어졌고요.
호남과 영남 철도 간의 연결은 전남, 익산에 한정되어 있어서 현재 불편함을 많이 겪고 있어요. 그래서 타 시도와의 연결을 증가하고 인구 유실을 방지하면서 오히려 인구를 유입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먹었거든요. 6조가 배우는 부모 행복한 가정, 그다음에 2조가 스토리가 있는 일자리 창출.
투표를 다 하신 분은 우리 만족도
이 변화, 그다음에 4조가 삼성 청년 프로젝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수 정책상을 받으신 8조 팀 우범기 대로. 그럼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우수 참가자상을 받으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